자, 이번에 할 게임은 The Hills Have Prey, 그 언덕에 희생자가 있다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이십 세기의 미국이 삼백삼십일 번 원자핵 실험을 실시했던 이곳이 버려지면서 그 후로 식인종 돌연변이들이 생겨났습니다. 이 광산에서 탈출하세요 라고 하네요. 어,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호러. 오, 오, <clears throat> 나쁘지 않아. 상당히 직관적이구만. 나 제일 궁금한 거, 동굴에 왜 항상 이런 양초들이 있어? 누가 해놓은 거야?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웬만한 동굴에 저런 양초들 다 있는 듯. 어, 여기 뭐 문이 있네? 열쇠가 필요하대. 잠겨있다고. 둘러보자. <clears throat> 오, flashlight and key and the battery. Alright. 어, good job. 어, 아주 좋아 게임. 너무 마음에 들어. 배터리가 있다는 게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나쁘지 않아. 여기 이제 뭐가 나온다, 돌연변이들이 나온다는 거지? 뮤턴트인가요? 돌연변이가? 맞아? 여기도 열쇠가 필요해. 아니 이거 뭐 죄다 열쇠 필요하잖아. 여기 열쇠 있나? 어, 여기, 여기 살만하네. 뭐 있을까? Pills, 약. 약 두 개 챙겼고요. 약. Medikit. 오, 이런 거 막 털어가도 돼? 뭐 장아찌들 같은 것도 있네. 이거 뭐야? 뇌? 이건 뭐야? 뭔가 신장 같은 것들인가? 열쇠. 인벤토리가 지금 꽉 찼다 이런 건가? 아, 진짜 꽉 찼네? 그럼 이거 왜 줬어? 일단 이렇게 조합하고 뭐 하나 버려야 되나? 에이치피 이십오 채워준대. 이거 이십 채워주고. 일단 바닥에 버려두자. 나중에 쓸모 있으면 먹으면 되지. 이건 뭐지? Fish can? 에이치피 이십 채워준대. 버려. 오케이, 열쇠 챙겼습니다. 가자. 예? 나 건전지 갈지 않았나? 두 개 넣어야 작동이야? 하나 날린 것 같은데 이거? 버그 걸려가지고? 설마 이거 손전등 손에 쥔 상태에서 해야 되나 이거? 아니, 배터리 두 개 있었는디? 아, 버그 걸렸네. 여기 뭐야?
여기 먼저 가자. 그지? 여기에 뭐 있을 것 같아. 이거 뭐야? 헉! 헐. 사람이야. 어, 이거 끈끈이다. 끈끈이. 끈끈이. 헉! Oh my God. Blood bag? 피 삼십오 채워준다. 오케이. 근데 피 떨어질 일이, 일, 피 떨어질 일이 많나봐. 그지? 야, 근데 건전지 너무 창렬이다. 여기 더 없었지? 건전지 너무 빨리 떨어지는데? <clears throat> 아, 이런. 가자, 일단. 뭐 안 보이는 건 아니니까 갈게요. 엄마 깜짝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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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어어어어어어어. 응, 수고 떨어지면 그만. 응, 너 못 떨어져. 피 삼 남았어. 야, 잠깐만. 아니, 이거 뭐 게임이 이래. 어? 아니, 피 삼 남, 피. 야, 잠깐만. 이거 설마 이렇게 난간으로 떨어지는 방법이 있던 건가? 아, 그냥 다이빙 해버렸네, 맨바닥에. 이건 뭐야? 어? 오케이. First aid kit. 이거 풀 채워준대, 풀. 비상탈출구 여기 있다는데? 오케이. 기어서 지나가자. 아! 말레이! 멀레이? 이름이 멀레이였나? 어? 뭐야? 총알? 어? 뭐야? 나이스. 음... 잠깐만. 아이템 좀 버려. 아, 이거 이거 버려, 이거 버려보자. 들어. 이거 용도 뭐지? 오일. 램프 킬 때 쓸 수 있대. 램프 킬 때 용도인 것 같은데? 음... 아, 근접무기야. 잠깐만, 여기 너무 아이템 많아. 인벤토리 왜 이렇게 쓰레기냐 이거? Flashlight 버릴까? 그래, 쓰레기야. 오케이. 오, 좋아. 이런 거 써줘야지. 그 전에 이거 하, 잠깐만. 이거 잠깐 버리고. 이건 뭐야? 사십 에이치피 채워준대. 버려. 음...
생각보다 기름 별로 안 쓸 것 같아, 그치? 이십짜리 하나 먹자. 아, 피 채우자. 맞아, 피 채우자. 이거 그냥 사용해서 피... 어? 잠깐만. 피 몇이 한 개지? 백이 넘어가네? 그럼 이거 먹으면 몇이야? 백칠십삼. 이건 그럼 얼마나 채워준다는 거지? 피 천까지 올라가나? 아니야, 먹었다가 이백까지밖에 안 올라가면 개손해야, 그지? 일단 나가자. 근데 나 왜 이렇게 허접한 거 들고 있지? 총을 들고 다니면 되잖아, 그지? 총 들자. 오케이. 오, 나 칠십육 발 있어. 열쇠 필요하다고? 열쇠? 열쇠 어디로 가자. 어디로 가야 열쇠가 나올까? 오케이. 열쇠. Where is the key? 열쇠가... 열쇠가 안 보이는데. 나가자. 총으로 귀신 죽이냐고요? 몰라. 괴물 죽이는 거겠지, 돌연변이. 아! 말레까 마미 마! 아니 씨, 내가 쏠 수 있는 게 누구 있어? 어, 열쇠다. 어, 랜턴. 어, 총. 아, 잠깐만. 아, 심장 터질 뻔했네. 이 번. 쇼컷 일 번. 아, 쇼컷도 정, 이거 할 수 있네? 이거 잠깐 바닥에 버리고 이거 챙겨서 이걸 좀 바로, 아, 잠깐만. 그러면 아, 이거를 합쳐. 잠깐만, 유즈. 이거를 눌러서 합쳐. 아, 그냥 밝은 거라 지금 안 되는 거지. 아, 그냥 이거 버리자. 이거 챙겨. 아, 열쇠 못 챙기네. 아, 나 이거 어떻게 하지? 아, 근데 어두워서 이거 필요하긴 한데. 이거 엄청 늦게 떨어진다. 생각보다 이거 오래 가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도끼 버리는 방법이 없어. 사용은 되는데 버리는 게 없어. 이거 버려. 어쩔 수 없다. 쓰지 말라는 거네. 알았어, 내가 어둡게 게임한다. 빌어먹을. 이렇게 된 거. 방법이 없구만. 방법이 없구만. 이렇게 된 거 내가 어쩔 수가 없네. 여기 어디지? 어, 여기 어디예요? 나 뭐 잘못 들어왔는데? 오케이. 아, 챙길 건 챙겨야지, 그지?
왜 이렇게 어, 어둡... 이거 쓴 거 맞아? 개 미미한 거 보소. 오케이. 플래시가 제일 좋긴 하네. 이거 오래 가긴 하는데 좀 쓰레기야. 아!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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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점프? 바로? Use? 아! 때리지 마! 죽을라고 이게. 미쳤나? 뒤, 뒤, 뒤질래? 어? 돌았어? 이 자식이 하나도 안 무섭게 생긴 놈이 어디 개비스콘이 사람한테 뛰어오고 있어? 어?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여기 왜 이렇게 길지? 여기 원래 막힌 길인데 아까 좀비 나오면서 부서진 건가? 어. 아. 잠깐만, 이거 바닥에 버리고 이거 먹자. 삼십오 채워주는 거. 오케이. 됐어. 야, 랜턴 쓰레기야. 이거 들고 있으면 오히려 내가 무기 들 때 두들겨 맞아. 맞지? 이거 안 돼. 백 퍼센트 뭐 나온다. 어디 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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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또 나올라고? 뒤질라고 아주 환장을 했구나. 나와. 어디요? 나와. 나와. 어, 뒤에서 나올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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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팍 죽을라고. 어, 일로와 일로와. 또 또 또 또 또. 어디? 어디? 나오기만 해. 아주 죽은 목숨이야. 어? 이 자식들 장난하나. 어, 이게 뭐야? 오케이. 여기로 가는 거 맞겠지? 어, 길 나왔다. 하나도 안 무서워 게임. 아, 근데 너무 어둡다. 아, 엄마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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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 얘네 몇 대 때려 죽는, 정확히 몇 대 때려 죽는 거지? 아, 꼈어. 꺼져. 여기가 길인가? 어, nice. Medikit. 피 이백이 최고다. 이백. 저기 집 있다. 이백이 최고야. 이백.
근데 이제 컨셉 이제 그만할게요. 노래, 노래, 아니 노래가 아니고 비명 지르는 거. 지겹다, 지겨워. 이제 무서운 척 하는 것도. It is very boring. 야, 나 엿됐다. 아, 이거 괜히 주웠어. 엄마, 이게 마이씨. 아니, 진짜 저렇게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로. 관종이야? 어? 아니, 뭐하는, 아니, 딜도 안 들어오는데 자꾸 열받게 만드네? 여기 열쇠 필요하네? 끈끈이 보소. 티비. 열쇠 찾아야 돼. 이거 예전에 어디서 많이 본 맵인데? 어디서 봤더라? 예전에 인디게임에서 한번 봤던 맵인 것 같아. 야, 뇌 엄청 좋아한다, 얘. 맞지? 뇌를 좋아하는 친구네. 야, 집 넓다. 엄마! 어디 감히, 어디 감히, 어디 감히, 어디 감히. 팍 죽을라, 일로와. 어, 왜 이거 안 나와? 일로와. 팍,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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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방법이 있지. 음, 여기 뭐 얻을 만한 게, 아, 뭔가 치료킷 나오긴 하는데 먹을 수가 없네. 됐어. 열쇠가 나와도 문제다. 에디킷을 버려야 되네. First aid kit. <gasps> God, God, thank you. God, oh my God, oh my, oh, alright, alright. 아, 편안. 미쳤다. 이 편안함. 표현할 수 없는 이 상쾌함. 와우. 아, flashlight가 없는 게 흠이네. 그지? 다 챙겨. 챙길 수 있는 거. 하나도 빠짐없이. 또 뭐 없나? 은근히 이런데 뭔가 식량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없네.
이제 여기 넘어가서 약 챙겨주고. 됐지. 됐어. 파밍 신나게 했다. 응? 근데 갑자기 이렇게 많이 주는 이유가 뭐지? 설마 더 이상 못 챙기나봐. 배터리 다섯 개가 한 개인가 보다. 오케이. 이제 뭐 비명 지르는 놈 나와도 안 무서울 듯. 아, 추워. 에어컨 틀어놨나? 이거 뭐여? 아! 뭐지? 엥? 죽은 거야. 아, 시체 계속 쏘고 있었어, 이거. 아, 총알 낭비. 죽은 거였어. 유령이 왜 나오는 거야. 어이가 없네. 됐어. 여기 뭐 하면 되지? 다락방. 다락방 귀신이었나봐. 아, 한 방에 죽, 죽었나 보네. 내려가서 이제 열쇠 쓰자. 열쇠 쓰는 데가 어디였더라? 여기. 아니고. 여기. 됐어. 근데 주인공 어디까지 가려고 하는 거야? 하늘 봐봐. 엄청 초록색이네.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네요. 파밍 신나게 하고. 아, 엄마가! 하, 진짜 개화나네. 저거 솔직히 안 놀랄 수가 없다. 그지? 오케이, 컷. 음, 꽤 세게 생겼으나 내 상대는 안 되지. 뭐야. 아, 너무 어두워. 여기 또 튀어나오겠지? 또 백 퍼센트? 비명 지르면서? 마음의 준비. 음, 음... 아니, 피가 왜 자꾸 줄어드나 했네, 이거. 어? 아, 나 이거.
카멜레온도 아니고. 오케이. 여기가 설마 엔딩? 엄마 진짜 진짜 하지마. 넌 꺼져. 어디 조물애기가 따라하고 있어. 씨. 쥐도 무서워할까봐 같이 그냥 꼽사리 끼고 튀어나오는 거 보소. 싸가지 없는 놈. 어? 주제를 알아야지. 아 진짜! 아, 아 짜증나. 하지 말라 했지 내가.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이게 빨간색 뭐야? 여기 너무 어두. 잡은 거 맞지? 아니 덩치 개 크길래 나 진짜 죽는 줄? 이거 뭐야? 아 게임 끝이라고? 아 게임 해줘서 고마워. 이 게임 개발 중이니까 지원해줘? 돈 달라고? 미쳤네 이거. 그럼 여기서 끝이야? 이거 문 안 열려? 아 레벨 이 잠금이구나. 아 오케이. 잘 놀다 갑니다. 여기까지 할게요.